안녕하세요. 주식투자자 JTM입니다. 3월 8일 주식 이야기 시작할게요. 시장에 대한 이야기와 내일의 종목 대응, 매매일지 순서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시장 먼저 살펴볼게요. 해외 시장은 다우 1.72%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은 1.25% 하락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시장은 하락세가 강해졌고요. 강한 경제 지표를 통해서 금리는 더 오래, 더 많이 인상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발언이었어요. 금리의 50bp 가능성과 최종 금리 상승의 내용이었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4%에서 등락이 있고요. 달러 강세가 더 이어지고 있네요. 국내 증시는 코스피 1.28% 하락, 코스닥은 0.22% 하락했습니다. 수급적으로 코스피에서는 개인이 약 9,400억을 매수했고요. 코스닥에서도 개인이 약 2,450억을 매수를 했네요. 원달러 환율은 1,320원을 돌파했고요. 섹터와 테마에서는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인 CRMA 법의 초안 기대감으로써 폐배터리 테마와 일부 2차전지 종목의 상승이 있었고요. 대통령의 저출산 대책 마련 지시 소식으로 출산 관련 테마주는 상승을 했습니다. 폴란드의 3호 원자력 발전소 건설 전망으로 원자력 테마주의 상승도 있었네요. 긴축 장기화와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로 대부분의 섹터와 테마는 하락을 했습니다. 내일의 종목 대응 차트를 기준으로 전략을 세워볼게요. 차트 기준의 대응은 흐름에 따라서 기준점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기준점은 내일 3월 9일에 한정이 되고요. 시장과 섹터의 흐름, 종목의 재료나 공시는 배제하고 참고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어제 방송분 대응 전략에 대한 피드백 시간이에요. 이미 지난 주가이니만큼 빠르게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하락이었어요. 종목별로 변동폭도 조금 있었고요. 첫 번째 씨에스윈드, 단기 매수가, 단기 저항, 터치 없이 큰 변동 없었습니다. 두 번째 현대에너지솔루션, 단기 매수가 하향 돌파하면서 하락을 했어요. 빠르게 대응을 했다면 매수가에서 매도를 했을 수도 있고요. 만약 매도를 못했다면 보유 전략 관점으로는 아직 단기 지지선 위에 있습니다. 단기 지지선 하향 돌파를 했을 때는 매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현재 목표가는 매수가인 57,500원이 되겠네요. 세 번째 에스엠, 단기 지지, 단기 저항, 터치는 없었고 주가는 상승을 했고요. 네 번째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단기 매수가, 단기 저항, 터치 없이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내일 종목도 대응 전략을 세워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DB하이텍입니다. 반도체 기업이고요. 설계 부문인 팹리스의 물적 분할 결정 공시가 있었습니다. 주력 사업인 파운드리 수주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물적 분할 후에 상장하지 않고 100% 자회사로 편입을 하는 내용이에요. 곧바로 상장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두고 봐야겠죠. 그리고 1,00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공시도 주가에 호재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오늘 종가는 53,000원으로 끝이 났어요. 종목의 단기 지지라인은 45,000원으로 보여집니다. 단기로 접근 가능한 매수가는 49,200원이 될 것 같고요. 단기 저항은 55,800원으로 보입니다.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저항에서 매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강력한 저항은 64,500원으로서 해당 주가에서는 매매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 동진쎄미켐이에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용 재료와 발포제의 제조, 판매 기업이고요. 과거 일본의 수출 규제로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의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최근 일본의 수출 규제가 해제될 것이라는 이슈로 주가의 하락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고요. 하지만 반도체 수출 감소와 재고 증가에 대한 부분으로 인한 업황이 터닝할 때까지는 주가 수준을 잘 살펴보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33,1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종목의 단기 지지라인은 30,000원이 될 것 같습니다. 30,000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이나 손절에 대한 판단을 추천드리고요. 내일 단기적으로 접근 가능한 매수가는 32,100원으로 보여지네요. 단기 저항 주가는 34,800원으로 보입니다. 저항에서 더 가지고 갈지 매도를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6,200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판단이 되네요. 세 번째 종목은 소니드예요. 디스플레이용 화학 소재와 무선 태그 관련 기업이고요. 리튬이온 배터리팩 북미 유통법인인 Z1EV 아메리카의 지분 50%를 취득해서 자회사로 편입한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화학 제품 제조사 KSCB 네트워크스의 지분 50%를 취득하고 배터리 재생 플랜트 사업 부지를 확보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1월에 MOU를 체결한 캐나다 배터리사인 리사이클리코 배터리 머티리얼즈가 탄산 리튬 대량 생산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으로 오늘 주가의 상승이 있었네요. 오늘 종가는 5,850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5,000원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주가를 이탈을 했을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이 필요해 보입니다.
단기 접근 매수가는 5,500원이 될 것 같고요. 단기 저항은 6,600원으로 보입니다. 빠른 매매를 위해서는 매도에 대한 생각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어요. 7,500원은 강력한 저항이에요. 7,500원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고요. 네 번째 종목은 로보스타예요. 산업용 로봇 제조 기업이고요. 최대 주주는 LG전자입니다. 로봇 산업의 기대감이 계속되는 가운데 LG전자의 튀봇, 튀김 로봇 출시 기대감으로써 종목의 상승이 있었네요. 로봇 테마주의 상승폭이 큰 만큼 신규 접근은 조심스럽게 할 필요가 있고요. 오늘은 34,100원으로 마감을 했어요. 종목의 단기 지지라인은 28,500원이 될 것 같고요. 접근해볼 만한 매수가는 31,000원으로 보입니다. 단기 저항은 36,500원이 될 것 같습니다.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주가가 되겠네요. 오늘의 매매 내용입니다. 3월 8일 스윙 두 종목, 단기 한 종목 매매를 했고요. 스윙 종목은 종목에 대한 분석과 시장의 방향, 주가 수준을 고려를 해서 매수를 하고요. 단기 종목은 수급에 대한 요인과 시장의 분위기, 차트 맥점을 이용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종목이 종목의 추천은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스윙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코로나 키트 관련주로 많이 알고 있는 종목이죠. 주 사업은 진단 목적의 의료기기입니다. 감염성 질환 검사, 여성 관련 검사, 종양 검사를 포함한 정성 진단 제품이고요. 정성 제품의 비중이 약 95%입니다. 매출처는 병원과 약국이에요. 수출 비중이 약 50% 이상일 걸로 예상이 되고요. 전방 산업은 의료기기로서 경기에 큰 영향은 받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휴마시스의 경우에는 체외 진단 의료기기를 해외 30여 개국 제품 등록한 상태로 수출의 증가세가 기대되고요. 특히 체외 진단기기 자체가 글로벌 연 4% 성장의 추세를 보이고 있는 점도 시장의 환경은 괜찮아 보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증가하였고 자산가치 대비 주가 수준은 적절해 보이네요. 이익 대비 주가 수준은 저평가로 보이고요. 코로나라는 특수를 통해서 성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 진단키트를 제외한 향후 매출과 영업이익의 변동을 계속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의 재료는 경영권 분쟁 뉴스가 있었습니다. 분쟁 소식으로 주가는 단기 상승을 했었고 이후에 주주 친화 정책 강화 방침이 있었고 최대 주주의 주식 양수도 계약과 함께 최대 주주 변경도 있었네요. 소액주주 분쟁은 종료가 되었고 JWSN 매니지먼트의 소송도 있었고요. 경영권은 최종적으로 일단락되었지만 소액주주의 목소리도 계속 있는 상태입니다.
또 하나의 재료는 악재인데 셀트리온과 진단키트 공급 위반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체외 진단업체에 투자를 해서 현장 진단 당화혈색소 분석기와 자가혈당 측정기를 신규 개발할 예정인 재료도 있네요. 투자업체의 기술과 휴마시스의 유통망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할 계획이고요. 코로나 진단키트 외 사업 다각화와 해외 시장 진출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매매 내용입니다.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알아보는 맥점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고요. 라인, 이평선, 매물대, 편차 이렇게 네 가지 지표 기준으로 매매점을 찾아볼게요. 시장이 조정을 받은 2월 13일 스윙으로 접근할 만한 매수가가 되었고요. 저항 라인과 매물대를 통한 매수가입니다. 악재가 있기는 하지만 회사의 기초 펀더멘탈에 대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했고요. 매수 후에 주가는 조정을 받았어요. 기업 가치 분석 후에 매수한 부분이고 큰 조정은 아니어서 보유해서 가지고 갔네요. 오늘 전고점 저항 라인과 매물대 저항에서 매도를 했고요. 분봉 차트로 볼게요. 거래량 없는 하락에서 매수, 가격 조정은 8% 정도까지 있었고 어제 오늘 좋지만은 않은 시장에서 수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현금 비중 증가를 위해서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를 했고요. 15,320원 매수, 16,700원 매도하면서 세후 8.7% 수익 확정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랩지노믹스입니다. 코로나 진단키트 종목으로 큰 상승이 있었던 기업이에요. 주 사업은 체외 진단검사 사업이고요. 일반 진단검사와 암 유전자, 염색체 이상 등을 진단하는 분자 진단검사가 있고요. 분자 진단 유전자 검사 서비스의 매출이 약 64%입니다. 진단키트 제품의 매출은 약 22%고요. 검체 분석 등의 용역 매출도 약 11%가 있네요. 코로나 진단키트만의 회사는 아니고요. 신사업으로 개인 유전체 분석을 통한 헬스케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과 신약 개발에 대한 사업을 준비 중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출처는 병원과 약국이고요. 적극적인 MOU로 사업 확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방산업은 의료기기로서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고령화 가속에 따라서 해당 사업의 성장성은 확장될 걸로 보여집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22년 감소를 했고요. 주가는 자산 가치와 이익 측면에서는 아직 적정해 보입니다. 회사는 유보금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의 방향을 결정하겠죠. 잘 살펴보고 접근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재료가 몇 가지 있습니다. 미국 클리아랩을 인수하면서 미국 시장에 본격 진출하는 계획이 있고요. FDA 인허가 없이 미국 시장에 진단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빠른 시장 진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금 마련을 위해서 유상증자 가능성에 대한 뉴스도 있고요. 12월 치과 브랜드 기업 메디클과 국내 치과 시장에 대한 진출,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기업 휴먼스케이프와 동남아시아, 미국 시장 DTC 유전자 검사 사업 개발을 위한 MOU 체결, 엔젠바이오와 NGS 기반의 정밀 진단 서비스 개발 및 미국 진단시장 진출을 위한 MOU 체결, 자회사 디지털 헬스케어 데이터 분석 솔루션 플랫폼 전문 기업인 제노코어 BS와 마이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데이터 솔루션 사업을 본격화하는 MOU, 다양한 재료가 있습니다. 매매 내용이고요. 맥점 차트, 일봉 차트입니다. 3월 2일 주가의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전 저점에 가까워졌습니다. 수익을 기대하면서 저가 매수에 나섰고요. 저항 라인과 편차 하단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시장의 상승과 함께 주가는 상승을 했고요. 오늘 거래량과 함께 목표가에 도달을 했네요. 짧게 보아야 하는 시장이라고 판단을 하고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분봉 차트입니다. 거래량 없는 하락에서 목표가 매수 이후 주가에 큰 변동은 없었고요. 3월 8일 오늘 매물대가 없는 구간 위로 목표가에 도달을 했네요. 빠른 매매를 위해서 목표가에서 매도 완료했습니다. 6,130원 매수, 6,530원 매도하면서 보유 5일, 세후 6.3% 수익 확정했습니다. 단기 종목 매매 방법도 살펴볼게요. 단기 종목 매매는 보유기간을 최대한 짧게 가지고 가고 빠르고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지지 라인이 깨지면 손절을 감수를 해야 되고요. 비중을 많이 싣기에는 리스크가 있겠죠. 항상 성공할 수는 없고요. 오늘의 단기 종목은 파워넷입니다. 전자기기에 전원을 공급하는 SMPS 사업을 하고 있고요. 삼성의 1차 협력사입니다. 차세대 전력 반도체 업체와 MOU 체결로 신성장 제품 개발 중이라는 뉴스가 있었어요. 종목은 상승을 했고요. 어제 3월 7일 상승 후 눌림에서 단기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단기 지지라인 4,000원을 벗어나면서 빠르게 매도를 했고요. 매도 주가보다 조금 상승한 주가로 마감은 했네요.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기준에 맞춰서 4,230원 매수, 3,995원 매도하면서 5.8% 손실 확정했습니다. 아쉽지만 단기 매매는 손절매가 생길 수밖에 없네요. 3월 8일 시장과 내일의 종목 대응 매매 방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하락했습니다. 코스피의 하락폭이 더 컸고요. 수급에 취약한 우리나라 시장은 달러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네요. 시장이 하락할 때 미국과 커플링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오늘 밤도 파월 의장의 발언이 한 번 더 있어요. 이번 주 주 후반에는 고용보고서의 지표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변동성이 큰 시장인 만큼 좋은 매매 방법으로 수익의 기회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